제임스 매티스 미 국방장관도 한미 연, 연, 연합 군사훈련 재개 등과 관련해서 어떠한 결정도 내려지지 않았다면서 수위를 조절했습니다.
국무부는 한미 간 균열이 있다는 보도는 부풀려진 것이라며 양국이 긴밀히 조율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송수경 특파원입니다.
제임스 매티스 미국 국방장관은 이십구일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 여부와 관련해 어떠한 결정도 내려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매티스 장관은 이날 성명을 내고 싱가포르 정상회담 이후 우리의 군사적 태세는 변하지 않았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하루 전 한미연합훈련을 현재로서는 더는 중단할 계획이 없다고 언급한 지 하루 만입니다.
We have done no planning uh, for suspending others.
자신의 발언이 한미연합훈련 재개로 해석되자 수위 조절에 나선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한미동맹에 대해서도 철통 같은 관계를 지속하고 있다면서 한반도 평화를 위한 외교적 노력을 전적으로 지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미 국무부 역시 최근 대북 문제를 둘러싸고 한미 간 균열이 있다는 일부 보도 등은 부풀려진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With respect to the denuclearization of. While we may have minor disagreements here and there on different kinds of policy issues, all of this narrative is simply overblown.
그러면서 한미는 긴밀하게 조율하고 있고 항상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The president said we were not making sufficient progress with respect to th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워싱턴에서 Yonhap뉴스 송수경입니다.